어디 갔다 오니?
그냥 좀 달리고 왔어요. 너무 답답해서.
거기서!
엄마, 우리 내일 아침에 얘기해요.
겉옷 벗어라.
엄마,
네 아빠 면도칼을 어떻게 감히 네가 네 아빠 걸
이제 저 엄마, 그 나한테 줘요.
달라! 유진이 너는 더 이상 이 세상에 살아서는 안 돼! 엄마! 엄마! 지금이야. 종기의 감각이 날아다니는 이 시간, 목을 얼리는 한기, 손끝에 생생한 촉감, 내장을 타고 맹렬히 퍼져나가는 얘기, 식도가 타는 듯 날 흥분시키는 이 피냄새. 날카로운 신경이 맥박을 끌어올려 내 목덜미에 닿는 숨결이 비명 같아 소나기에 밀려드는 쌀의 부드러운 저항, 근육을 가리고 혈관을 끊어내는 칼날의 움직임. 머뭇대지도 더듬대지도 않아. 하나하나가 완벽히 익숙한 이 느낌. 창을 대고서 종이를 자르듯이 손에 저절로 움직이지. 이 감각에 이 욕구에 무릎을 꿇으면 자유로워. 별의별 사람들이 다 모여 사는 이 세상, 그들 중 누군가는 살인자가 되지. 우발적으로, 분노로, 혹은 재미로. <laughs>
그래, 그게 인생이고 인간이지.
그 살인자가 나고 상대가 엄마가 될 거란 생각은 안 해봤지만
마지막 순간 공포에 떠는 눈빛, 비명과 함께 온몸을 던지는 카타르시스. 피웅덩이에 고깃덩이 허우적대면 재밌을걸.
엎어진 조발처럼 짧게 스쳐 가는
마약처럼 중독시켜가는 이 희열의 순간의 상상은 현실이 돼. 다들 솔직해져.
머릿속의 상상들을 현실이 되는 순간 세계는 확장이 되고 우리는 더 완벽해져.
서두르자. 곧 발작이 시작될 거야.
안녕히 주무세요.